안녕하세요. 맘편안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공황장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나 지금 죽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셨나요? 버스 안에서, 회의 중에, 혹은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이유 없이 공포가 몰려오고 몸이 무너지는 느낌. 그 순간 내가 뭘 해야 할지조차 모르겠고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닐까 싶은데 병원에 가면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공황발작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황장애의 원인, 주요 증상, 그리고 해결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공황장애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알람 시스템이 고장난 상태입니다. 위험한 순간에 경고를 보내는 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나 공황장애가 있는 분들은 실제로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신체가 위험 경보를 울리며 긴급한 신체 반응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즉, 실제로는 안전한 상황인데도 자율신경 불균형으로 인해서 뇌에서 잘못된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심장이 빨리 뛰고 숨이 가빠지며 숨쉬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극도의 공포감이 몰려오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마치 불이 나지 않았는데 경보기가 계속 울리는 것과 같은 상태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공황발작은 특정한 상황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버스를 타고 이동 중일 때 차 안에서 갑자기 답답함이 몰려오고 심장이 두근거리며 어지러움이 동반됩니다. 지금 당장 이곳을 벗어나야겠어 하는 강한 불안감이 생깁니다. 혹은 회의 중인 상황이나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있을 때 숨이 갑자기 차오르고 가슴이 답답해지며 사람들 앞에서 쓰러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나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머릿속이 갑자기 하얘지고 식은땀이 나며 극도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혼자서 집에 있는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내 몸이 이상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숨이 막히는 것 같고 손발이 저려옵니다. 혹시 지금 이대로 죽는 게 아닐까 하는 극단적인 공포감이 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공통점은 신체적으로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 몸이 과도한 불안과 긴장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감정적인 불안감과 함께 강력한 신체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갑자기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두근거립니다. 숨이 막히거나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가슴이 조이는 듯한 압박감이 느껴집니다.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손발이 저리거나 마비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호흡이 어렵기 때문에 극도의 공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공황발작은 보통 십에서 삼십 분 정도 지속되며 최고조에 이르렀다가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공황장애가 있다고 해서 공황발작이 항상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공황발작이 없는 일상 중에서도 다시 공황발작이 올 것 같다는 느낌 때문에 일상 중에도 극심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공황발작 증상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치료 이외에도 일상에서 자율신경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장난 알람 시스템을 바로잡는 핵심은 신체와 뇌가 안전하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학습시키는 것입니다. 호흡 조절, 알람을 끄는 첫 번째 방법. 공황발작이 시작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안정된 상황이다 라는 신호를 몸에 보내야 합니다. 평소 느린 심호흡을 훈련하면 교감신경이 높아진 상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삼삼 호흡법. 삼 초간 코로 숨 들이마시기, 삼 초간 숨 머금기, 삼 초간 입으로 천천히 내쉬기.
이때 중요한 것은 호흡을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것입니다. 특히 삼 초간 숨을 들이쉰 후에 바로 내쉬지 않고 삼 초 정도 잠시 머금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호흡을 심박수가 안정될 때까지 일에서 이 분 정도 지속합니다. 숨을 들이쉰 직후에 바로 숨을 내쉬게 되면 호흡의 간격이 빨라지면서 오히려 교감신경이 항진될 수 있으니 꼭 여유를 두고 호흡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감각 자극, 뇌가 잘못 보낸 신호를 끊어내기. 평소 불안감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몸은 실제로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불편한 감정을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 의도적으로 다른 감각을 자극하여 뇌의 잘못된 신호를 줄일 수 있습니다. 몸을 감싸고 팔을 주물러주면서 촉각 자극을 활성화합니다. 혹은 차가운 물을 마시거나 차가운 물병을 손목에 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귓볼을 마사지하며 스스로에게 괜찮아, 안전해 라고 말을 해주면서 안심시켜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뇌가 긴장과 불안에서 벗어나는 시간을 벌어주고 경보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황 발작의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복 노출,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학습시키기. 공황장애가 오래 지속되는 이유는 공황 발작이 온 상황이나 공간을 의도적으로 피하게 되면서 뇌에서 그 장소는 위험한 공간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공황 발작이 왔던 장소나 상황을 조금씩 다시 경험해 보세요. 처음에는 짧게 머물고 조금씩 시간을 늘려봅니다. 가벼운 불안감이나 예기불안이 왔을 때는 잠시 기다리면서 그 순간을 지나가 보세요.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반복 노출이 적절하지 않으나 증상이 안정화되어 가는 중이라면 반복 노출을 통해 일상에 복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이렇게 조금씩 반복하면 뇌에서 아, 여기 있어도 별일 없구나 하고 조금씩 안심하기 때문에 반복 노출은 중요한 과정입니다. 무엇보다 공황발작 증상이 왔을 때 느껴지는 공포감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실제로 내가 안전하고 죽음과 무관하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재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습관 조절, 신경계를 안정시키기. 카페인은 금기입니다. 교감신경을 항진시켜 공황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나 에너지 음료 대신 대추나 루이보스차를 추천드립니다. 요가나 산책과 같은 가벼운 운동은 신경계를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흡이 너무 가빠지지 않도록 가벼운 걸음으로 산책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율신경이 안정적으로 조절될 수 있도록 수면 리듬을 규칙적으로 지켜주세요. 공황장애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우리 몸의 알람 시스템은 잘 관리하면 다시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호흡 조절, 감각 자극, 반복 노출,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지하철에서 멀쩡하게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나, 그리고 회의 중에도 침착하게 앉아있는 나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열심히, 열정적으로 살아온 분들에게 찾아오는 병입니다. 휴식을 모르고 더 열심히 노력해온 나에게 잠시 쉬어가도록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공황장애는 치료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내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맘편한 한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